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롯데케미칼 되겠고요. 코드번호 011170 되겠습니다. 자, 오늘 5월 13일 오전 11시 28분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 마이너스 1.2% 28만 4천원 선 기록하고 있네요. 최근에 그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폭, 실적 발표 당일에도 상승 나왔었는데 지수의 하락과 더불어서 좀 석유화학 부분에 좀 섹터 약세로 인해서 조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이건 좀 논외인데요. PSK 같은 종목 이제 점차 반도체 관련해서 좋은 모습 보여줄 거기 때문에 조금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쨌든 롯데케미칼 저는 여전합니다. 여전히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그 석유화학 부분에서 조금 미심쩍어 하시는 분들이 질문을 좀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업황이 좋은데 공급 차질보다는 경기 회복으로 인한 수요 증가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일단 재고 비축 수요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 수요는 계속 호조를 좀 보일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 회사에서 지금 글로벌 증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 3, 4분기 이후에는 지금만큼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1, 2분기만큼은 좀 좋아질 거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롯데케미칼 관련해서는 분리막 P라고 이제 롯데케미칼이 직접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1분기 실적은 중국 7개 고객으로 판매를 진행을 했고, 금년도 목표는 또 10,000톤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부진하다고 해요. 그렇지만 생산 연구 쪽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2025년도까지는 목표 없이 차질 없이 좀 진행을 되고 있고, 배당 성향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늘리려고 하는데 지금은 어렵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직은 어렵다고 하고, 그리고 재활용 플라스틱 롯데케미칼에서 굉장히 이야기 많이 나왔었잖아요. 롯데케미칼 재활용 뭐 SPC랑도 손잡고 지금 좀 좋은 이야기 좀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이제 이게 앞으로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체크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뭐 컨테이너 부족으로 인한 수입 제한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근데 2분기까지도 조금 올해, 그러니까 여름 지나야 아무래도 수입 같은 경우에는 좀 풀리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석유화학 쪽으로 저는 다시 수급 들어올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빠지고 하락이 나오는 건 시장의 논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매도도 대부분 붙어 있죠. 왜냐면 워낙 그 뭐랄까요, 시총이 큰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고, 그렇지만 오늘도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좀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거든요. 저는 롯데케미칼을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히 있을 만한 회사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적어도 34만원, 35만원 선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요. 뭐 앞으로 지수가 얼마만큼 안 좋아질지 좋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도 기간 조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연기금에서 들어오고 있어요. 이 지수세 조금만 확인해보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꿀팁 하나 드릴 건데요. 네이버에서 그 AP투자연구소 한번 들어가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도 이렇게 매일매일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주식 강의 자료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게 다 무료예요. 로그인 하실 필요도 없고, 여기에서 앞으로 뭐 윤석열이라고 치시면 여러 가지 것들 나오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기서 롯데케미칼이라고 치시면 이제 롯데케미칼 관련해서 뭐 이런 게 이런 게 있을 거다라고 제가 꾸준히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앞으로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